못 빡세게.
팀장님, 팀장님, 팀장님.
안녕하세요. 저티어들의 희망 왕코형입니다. 첫 배치 실버부터 현 불멸까지 오면서 익힌 노하우들을 구독자분들께 과외해드리고 있는데요. 모든 구독자분들 초월자 될 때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오늘의 과외 시작합니다. 출발! 콸콸콸! 저티어의 95%가 실수하는 이것만 고쳐도 초월자 갈 수 있다. 발로란트에는 여러 유형의 유저들이 있습니다. 나는 에임은 좋은데 게임은 져요. 나는 머리는 좋은데 에임이 안 좋아요. 나는 그냥 다 안 좋아요. 다양한 유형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공통적으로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두 가지에 대해서 짚어보고자 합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어떻게 고치면 좋을지도 알려드릴 테니 본인에게 해당이 되는지 체크해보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잘못된 헤드라인. 조준점을 상대 헤드가 있을 정도의 높이 헤드라인에 두고 다녀야 된다는 사실은 저티어분들도 모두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헤드라인에 두려고 노력을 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헤드라인을 낮게 두고 다닐 것입니다. 이를 본인이 깨닫는 확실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가 피드백입니다. OBS나 아웃플레이드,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경쟁전 한 경기를 녹화하고 본인이 킬을 하거나 데스한 장면에서 초탄을 쏠 때 상대방 헤드에 얼마나 가까운지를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16kill 14death 1어시로 끝난 경기가 있다면 최소한 16번 플러스 14번, 즉 30번 정도 본인이 헤드라인을 잡았는지 체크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 체크하는데 5분도 안 걸릴 거예요. 본인의 헤드라인이 잘못되었다는 걸 느낀다면 그때부터는 데스매치를 통해서 헤드라인 잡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맵 지형지물 등을 통해서 헤드라인 잡는 법은 고정 댓글에 있는 헤드라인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형지물의 힌트를 얻어서 조준점을 그 높이에 두거나 아니면 의식적으로 헤드 레벨에 맞춰야지 하고 조준점을 올리다 보면 헤드라인에 가깝게 둘 수 있습니다. 이때는 죽어도 되니까 몸샷 스프레이를 최대한 자제하고 헤드만을 때려서 잡는다는 마인드로 침착하게 쏘시기 바랍니다. 지난번에 추천드렸던 셰리프 데스매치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루 5판 정도의 충분한 데스매치를 통해서 헤드라인 잡는 것이 습관화된다면 경쟁전에서는 헤드라인에 대한 생각을 줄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니, 헤드라인이 중요하다면서 생각을 줄여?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현실적으로 경쟁전에서는 팀원과 소통해야 되고 스킬도 사용해야 되고 미니맵을 보면서 어디로 가야 할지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헤드라인만을 신경 쓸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데스매치를 통해서 무의식적으로 헤드라인에 에임을 두는 습관을 만들어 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클립을 다시 보겠습니다. 처음 전진을 나갈 때에는 이 벽에 있는 줄이 헤드라인에 가깝다는 걸 인지하고 나가지만 예상치 못한 사이퍼 케이지와 KU 플래시가 터지고 나서는 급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 머리는 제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팀장님, 팀장님,
하지만 처음 나가면서 잡아놨던 헤드라인을 기준으로 그동안 연습해놨던 헤드라인을 유지하는 습관을 통해서 4kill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팀장님, 팀장님, 팀장님.
절대로 플래시를 맞으면서 헤드라인 잡아야 돼, 조준점 위로 올려 라고 한 것이 아니라 몸이 기억하는 대로 무의식적으로 4kill을 만들어낸 것이죠. 클립 하나 더 보겠습니다. 사이퍼의 트랩이 있지만 혼자 수비를 하는 위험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레이나의 눈총까지 맞아서 굉장히 불리한 상황인데 3kill을 만들어내는 것을 볼 수 있죠. 물론 레이나의 눈총을 맞았을 때 왼쪽으로 미리 무빙을 치는 디테일이 있긴 하지만 헤드라인을 유지하는 습관 덕분에 3kill을 짧은 시간에 낼 수 있었죠. 요약하자면 자가 피드백을 통한 헤드라인 체크, 데스매치를 통한 의식적 헤드라인 잡기, 경쟁전 중에는 무의식적 헤드라인 잡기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두 번째, 연막 앞에서 발 동동. 저티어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눈앞에 깔린 연막을 제대로 대처하는 법을 모른다는 겁니다. 무시하고 들어가기에는 전멸당했던 기억이 있고, 무서워서 안 들어가기에는 반대 사이트로 가는 길이 너무 멀어 보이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자주 연출되는데요. 자기는 이상하게 수비는 잘하는데 공격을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연막 대처를 잘 못하는 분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일단 발로란트에는 드라이 피킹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스킬을 쓰지 않고 피킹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상대방의 허를 찔러서 발소리 없이 5명이 걸어서 사이트에 진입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경우 사이트 진입 시 스킬을 사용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상대방이 헤븐에서 사이트를 수비하러 올 때 드라이 피킹을 하지 않고 플래시를 던져서 대기하고 있던 저를 쉽게 잡아낸 모습입니다. 드라이 피킹을 했다면 50대 50으로 싸우거나 대기하고 있던 제가 좀 더 유리하게 싸울 수 있었지만 스킬을 적절하게 사용해서 상대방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싸움을 가져갔죠. 더더군다나 연막으로 시야가 가려져 있는 사이트를 진입할 때는 스킬을 더더욱 사용해야 됩니다. 일단 연막 안도 불안하고 연막을 뚫고 나간 직후에 나는 봐야 할 곳이 180도로 열리는데 상대는 봐야 할 곳이 연막 쪽뿐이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불리한 교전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드라이 피킹이 아닌 스킬을 사용해서 대기하고 있는 적들의 위치를 찍어주거나 눈을 멀게 해서 바로 잡거나 한번 숨도록 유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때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은 플래시가 가장 좋고 드론과 리콘을 같이 쓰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공격 시 스킬의 순서는 1선 타격대 제트와 레이즈 입장에서 본다면 먼저 아군의 연막으로 상대방이 수비할 수 있는 입구를 가린 것이 확인되고 리콘이 날아가고 있는 걸 확인, 혹은 드론이 날아가고 있는 중에 연막 뒤에 적을 견제할 수 있는 섬광탄이 터지는 순간 이동기를 사용해서 벌려주면 되는 거죠. 수비 입장에서는 플래시를 깨거나 피하는 순간 리콘이나 드론에게 위치가 발각되고 상대 1선 타격대가 각을 벌렸기 때문에 봐야 할 곳도 두 곳이나 됩니다. 플래시만 없었어도 리콘을 적절하게 피하면서 1선 타격대 혹은 뒤늦게 오는 2선을 잡을 수 있겠지만 그 찰나의 시야 방해 때문에 굉장히 수비 난이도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만약 우리 1선 타격대는 진입하는데 우리 편 척후대가 플래시나 리콘, 드론을 절대 사용하지 않는다면 팀 보이스나 채팅으로 부탁을 하고, 만약 플래시와 드론, 연막을 다 지원해줬는데 1선 타격대가 머뭇거리고 있다면 트레이드 확실하게 내줄 테니까 각만 벌려줘 라고 완곡하게 부탁하면 좋습니다. 이 개념이 머릿속에 들어있다면 앞으로 요원 선택을 할 때 섬광이 있는 요원을 최소 한 명은 고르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대회를 보면 많은 경우에 광역 블라인드 스킬인 피해망상이 있는 오멘을 선택하고 KAYO나 게코, 요루, 스카이 등 플래시가 있는 요원을 최소 한 명 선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NRG 소속 쏨 선수의 스카이 플레이 영상이고요. B롱을 드론으로 밀고 있는 영상입니다.
두 명을 발견하고 이제 플래시 지원하려고 하는데 아군이 두 명 죽어버리죠. 1대2 교환이 나버렸고 절망적인 상황. 바로 연막 앞에 플래시를 쳐서 3kill을 만들어낸 모습이죠. 직전 상황에서 두 명이나 죽은 데다가 연막이 깔려버려서 못 들어가겠는 상황. 돌리기에는 반대쪽 정보가 너무 없어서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플래시가 있다면 이 연막을 빠르게 뚫고 나가서 정리하는 경우의 수가 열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스카이의 섬광이 아니어도 레이나, 게코, KO 모두가 다 가능한 플레이고요. 여기서 앞에서 아군들이 다 죽어버린 상황, 가디언으로 일단 멀리 있는 상대를 제압해주고요. 레이나가 플래시를 쳐줬지만 진입하지 못하고 스카이 본인의 플래시로 점프하면서 들어가죠. 오른쪽 잡아주고 헤드라인이 완벽한 걸 볼 수 있죠. 사이퍼까지 마무리. 아이스박스 공격 상황이고요. 우리 편 소바가 전진 리콘을 까서 앞에 나오는 걸 방지해주고 제트가 킬 내주고요. 이때 게코인 저는 플래시를 위해서 파이프라인까지 먹어주고 드론과 함께 깊숙이 플래시를 박아줍니다.
한 명 더 있을 수도 있다.
그와 동시에 제트가 진입해주고 저도 진입해서 플래시를 맞은 적을 잡아줍니다.
아래 아래.
플래시를 맞은 레이나를 바로 잡지 못했지만 뒤로 빼게 함으로써 설치가 용이하게 되는 거죠.
나 피가 없어.
나머지는 이제 팀원의 마무리로 4대0까지 가는 모습. 오늘은 초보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헤드라인 유지하는 법, 연막 대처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마 본인의 영상을 녹화해서 보면 이 두 가지가 가장 안 지켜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이 두 가지만 제대로 플레이한다면 금방 초월자까지 가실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에임 연습도 정말 중요하지만 연습한 내 에임을 최소한 50대 50에서 싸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플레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불리한 교전을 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 과외는 여기까지고 과외비는 무료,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